안녕하십니까, 남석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 이천육십오 번째 강의로 부부 사랑과 가도, 자식은 어머니 일에 간섭하지 않는다 라는 제목으로 인문명리학 강의, 주역강의, 인문역사 강의 시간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늘 말씀드린 내용, 제가 지은 책 제목 하단 자막으로 나오고 있는 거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명리학의 육친법에 보면은 가정의 구성 원리에 대해 가지고 어떤 법칙으로서 잘 설명을 해놨습니다. 어, 부모와 자식 간의 상호관계, 그래서 아주 이 그 관계 자체를 굉장히 엄정하고 냉철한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 명리학의 법칙 자체가. 그래서 이 명리학이라는, 명리학이 만들어진 어떤 그런 고대 시대에 이 인류 문명이 시-, 막 시작되는 어떤 그러한 고대 시대에서 가정의 풍습에 대해서 어, 현대 사회가 가지고 있는 그런 가정에서의 어떤 그런 가족 간의 구성 관계, 가족, 가족 구성원들 간의 어떤 관계, 이러한 것들하고 비교해 봤을 때에 그 고대에서 만들어진 것인데도 불구하고 현재의 가정에 있어 가지고 나타나는 어떤 그러한 부분하고 전혀 이질감이 없다는 겁니다. 그냥 똑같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거 자체가 굉장히 놀라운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전혀 바뀌지 않다, 않았다. 이럴 겁니다. 왜 그러냐? 사람이 가지고 있는 본성이, 인간이 가지고 있는 본성, 지능이라든가 인간이 가지고 있는 본성 자체가 이 그 고대에서부터 현대에 이르기까지 뭐 인간의 지능이 뭐 매년 발달하고 뭐 나아지고 이, 이렇게 그 나아지고 개선되고 있고 이런 부분도 있고, 인간의 문명이 발달하고 그 다음 이제 인간의 문명이 발달과 동시에 환경이 개선되고 이러한 변화되고 하는 부분에 있어 가지고도 크게 인간의 본성 자체는 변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인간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본성은 변함이 없이 그대로 이어져 온다는 겁니다. 왜 그걸 알 수가 있느냐? 우리가 고대에서 되어 있던 이미 기원전 백 년, 이백 년에 나왔던 어떤 그런 주역이라든지 뭐 그 뭡니까 공자의 뭐 어떤 뭐나 뭐 모든 하-, 학문들, 이 동양, 동양학의 근본이 되는 어떤 그러한 사서삼경이라든가 이러한 모든 것들이 이미 그 시대 때 만들어진 겁니다. 고대에 만들어진 겁니다. 이 고대에 만들어졌던 그 학문이 현재 와가지고도 그대로 우리들 뇌리 속에서 인정이 되고 받아들여지고 수용이 되고 옳다 맞다 할 수 있는 고개가 끄덕거려지는 이러한 감성이 나타날 수 있는 이유가 거기에 있다는 겁니다. 바뀌지 않았다는 겁니다. 인간 자체가. 인간의 어떤 뭐 몸이 건강해지고 뭐 더, 더 뭐 튼튼해지고 이것은 이해가 되는데 인간의 정신과 인간의 본성은 변함없이 그대로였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명리학에서 남성의 사주에서 일간을 이기고 극하는 존재, 이거는 극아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를 극한다 이런 뜻입니다. 나를 극할 수 있는 존재, 이거는 자식입니다. 자식을 의미하고 정편관으로서 관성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일간은 결코 일간이란 일간은 결코 이 극아자인 나를 극한 일간을 극하는 존재인 자식이나 관성을 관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관에 종속되는 사람 존재들이기 때문에, 관에 끌려다니는 존재들이기 때문에 내가 자식을 이긴다, 이거는 불가능하다라고 이 딱 설정을 그렇게 해놨습니다. 그렇다면은 이러한 필연성으로서 육친법이 설정이 되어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이 설정으로 봤을 때에 남성이라는 존재가 가정이나 집안에서 차지하는 위치, 이 부분에 대해서 엄정하게 설명을 해놓은 겁니다. 이 관계가 일간과의 관성인데 일간과 자식과의 관계를 설정을 딱 해놨다 이렇게 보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자식과 아버지의 관계에 있어 가지고는 자식이 절대로 이 아버, 아버지한테 질 수 있는 존재가 아니다는 겁니다. 즉 말해서 자식은 아버지를 이길 수 있는 존재라는 겁니다. 그게 바로 아극자로 나타난다는 겁니다. 왜? 아극자라는 게 뭐냐? 편재로 나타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죄라는 것은 내가 죄를 이길 수 있는 존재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내가 죄를 이기는 겁니다. 정말 일간이 죄를 이기기 때문에 부인을 이긴다라고 우리가 해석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자식 역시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편재이기 때문에 내가 이길 수 있는 존재라고 보는 겁니다. 아버지라는 존재는. 그래서 이 편재로 설정하고 있기 때문에 기운이 센 남성이라 하더라도 집안에 들어오면은 자식한테 밀리는 존재가 된다는 겁니다. 그걸 담당하는 존재로서 해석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불인정한다. 내가 인정하기 싫다. 나는 그래 못 하겠다. 못 살겠다. 이게 거부하는 마음이 있지만은 실제 삶에서는 그렇게 되어가는 겁니다. 작년까지는 그게 가능할 수도 있어요. 내가 자식을, 내가 어린 자식이니까 내가 자식을 휘두를 수가 있다고 보는데, 자식이 십팔 세를 넘어가 버리면 성인의 나이로 딱 접어드는 순간부터는 그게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뼈저리게 느끼게 됩니다. 남성들은. 이게 가족관계에 있어 가지고 남성이 차지하는 위치가 되는 겁니다. 이게 명리학에서 설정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이 사실 이미 고대에서부터 이천 년, 이천 년 몇백 년 이전부터 이천사백 년 이전부터 이게 설정이 되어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얼마나 놀라운 것이냐 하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어머니의 존재는 자식과의 관계에 있어 가지고는 아버지와 완전히 다른 입장이다 하는 사실을 제가 몇 차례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이 어머니는 자식의 삶에 직접 개입이 가능합니다. 아버지는 자식의 삶에 개입하면 반발이 나와버립니다. 반항합니다. 안 됩니다. 자식, 자식의 삶에 직접 개입이 안 됩니다. 그런데 어머니는 직접 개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런 권리와 그럴 수 있는 이 힘을 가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명리학 법칙에서 이야기하는 편인도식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즉 말해서 도식이라는 것은 엎을 도자입니다. 식을 엎어버린다. 정말 밥상을 엎어버린다. 자식을 엎어버린다는 이야기입니다. 즉 말하자면은 마음에 안 들면은 자식을 엎어버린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럴 수 있는 것이 어머니의 힘이라는 겁니다. 권, 권, 권능이고 권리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머니는 자식의 삶에 직접 개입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아버지의 입장과는 전혀 다른 겁니다. 어머니는 자식에 있어서 무조건적인 힘을 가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자식에서 어머니는 생명을 부여받는 존재입니다. 생명을 부여받고 어머니는 자식을 위해서 무조건적인 희생을 해주는 존재이기 때문에 생아자입니다. 나를 생해주는 존재라는 겁니다. 나를 만들어주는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설정, 인성으로서 이렇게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어머니에 대해서 저항이 불가능한 존재입니다. 자식은 어머니에 대해서 저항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다는 겁니다. 이게 법칙 문을 딱 닫아놨습니다. 너는 어머니한테는 절대로 까부지 마. 이렇게 문을 딱 닫아놔버린 겁니다. 못을 딱 쳐놨습니다. 아버지하고는 입장이 완전히 어머니의 입장과는 다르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명리학의 법칙에 있어가지고 부모와 자식 관계에 있어가지고 관계를 설정해 놨는 것이 주역에서도 분명히 선을 긋고 있습니다. 주역도 똑같이 나옵니다. 그래서 주역의 열여덟 번째가 되는 산풍고라는 괘가 있습니다. 이 벌레 세 마리가 이 갉아먹는 이 산풍고의 괘가 나오는데 여기에 보면은 이 이야기가 분명하게 나옵니다. 즉 말하자면은 아버지 일에 대해서는 자식이 나서서 주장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말하자면은 자식은 아버지의 뜻을 이어가지고 아버지 일에 개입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아버지는 자식 일에 개입할 수 없지만 자식은 아버지 일에 개입할 수 있다는 못을 딱 박아놨습니다. 그래서 아버지 뜻을 이어간다 이렇게 해놨지만 실제로는 자식이 아버지에 개입한다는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그걸 용인하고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럼으로써 간부지고 의승고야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즉 말하자면은 자식은 아버지 일에 발벗고 나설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내 일인 것처럼 아버지 일을 내가 주도해낼 수가 있는 겁니다. 즉 말해서 자식의, 자식의 입장에서 간부지고는 즉 말하자면 의승고야 뜻을 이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가능하다 이렇게 해놨는 건데 아버지 일에 나설 수 있다는 것을 용인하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다면 자식은 어머니 일에는 어떻게 되느냐? 자식은 어머니 일에 개입하는 것을 부당하다라고 딱 못을 박아놨습니다. 어머니, 자식이 어머니 일에 개입해서는 안 된다. 월권이다. 이렇게 딱 못을 박아놨습니다. 즉 말하자면은 자식이 어머니 일에 개입하지, 개입한다는 것은 바르지 못한 일이다. 이렇게 해놨어요. 감모지고 불가정 이렇게 해놨습니다. 불가정, 바르지 않다. 딱 못을 박아놨습니다. 즉 말하자면은 이 도덕적으로 자식이 어머니 일에 간섭하는 것은 어긋난다. 바르지 않는 일이다 하고 못을 박아놨다. 아버지 일은 가입, 개입할 수가 있다. 자식은. 하지만 그거는 뜻을 이어가는 것이 가능한데 자식이 어머니 일에 개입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도덕적으로 불가능, 바르지 않다. 딱 못을 박아놨습니다. 이 차이가 앞에서 이야기했던 명리학의 법칙과 주역의 법칙이 동일하게 작동된다 하는 사실을 이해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한 가정에 있어가지고 한 집안에서는 문제는 어머니가 주도한다 하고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주도하고 아버지는 부지런하게 어머니의 일에 협력하는 존재다 하는 사실입니다. 그럼으로써 가정이라는 것이 완전해지고 생활의 터전으로서 굳혀질 수 있다 하는 사실입니다. 아버지 엄마의 두 사람의 가정이 아니기 때문에 그럽니다. 자식들이라는 존재가 있기 때문에 이것이 그런 형태로 설정이 돼야 된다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집안에서는 어머니가 사랑을 베풀음으로써 책임을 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외부에서 집안을 보호하는, 그리고 아버지가 나서서 바깥에서 안을 보호해주는 책무를 지는 겁니다. 이게 어머니의 책임과 아버지의 책임이 갈라진다. 양분되는 경계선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사랑을 어머니가 따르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랑에 자식이 순응해 나가는 것. 이게 한 가정의 가도입니다. 아버지라는 존재가 바깥에만 놔둔다는 것이 아니고 아버지라는 아버지가 부인을 사랑하는 그 사랑하는 마음에 부인이 아내가 그 사랑에 같이 따라가는 겁니다. 인정하고 그 사랑을 받아들이는 겁니다. 받아들여 수용하는 겁니다. 그 수용하는 그 순응하는 그 자세에서 자식들은 가정의 화평함을 배우는 겁니다. 이게 가도입니다. 가도라는 것은 배우는 것입니다. 보고 배우는 것입니다. 가르쳐 주는 것이 아닙니다. 지식으로서 가르쳐 주는 것이 아니고 보고 배우는 겁니다. 익히, 보고 익히는 겁니다. 그래서 본바가 되는 겁니다. 본, 본 것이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정교육은 본바에서 따른다 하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가정에서 이러한 것이 가도라는 것은 예절로서 자리 잡는 겁니다. 예절은 보여주는 것이고 보고 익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안 보여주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예요. 예법이 없는 겁니다. 예의가 사라지는 시대가 되는 겁니다. 이게 가장 큰 현대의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아버지를 극해 뿌리면은 제 신랑도 아닌 게 저 무슨 저 병신 바보 쪼다 이렇게 나와버리면은 그것을 보고 있는 자식을, 자식은 아버지라는 존재를 더 쉽게 무시하게 되는 겁니다. 그럼 가도가 없어져 버리는 겁니다. 예의가 없어지는 집안인 거죠. 그러면 그 인간은 어디다 써먹겠냐는 겁니다. 이 시대에 못 써먹습니다. 그런 사람, 젊은 사람이 그렇게 돼버리면은 써먹을 데가 없는 겁니다. 부모 입장에서는 내 자식이 귀하고 뭐 내 자식이 똑똑하고 천만만 그 어디 써먹을 데가 없는 인간입니다. 사회생활에 세상살이에서 그게 부정한, 부적응되는 인간이로서 더 전락하게 된다는 사실 부모들이 알아야 되는 겁니다. 내 잘난 맛에 사는 세상이 아니다는 겁니다. 세상은 교류하면서 협력하는 과정 속에서 만들어지는 세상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럼으로써 예의가 필요한 사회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내 마음대로 살 것 같으면은 이 세상은 존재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부부의 사랑이 사라지면은 부부의 부부간에, 부부간에 남편과 아내의 사랑이 사라지면은 가도가 무너지는 것이고, 가도가 무너지면 예의가 무너지는 것이고, 예의가 무너지면 인성이 마비되는 것이고, 인성이 마비돼 버리면은 세상이 험악해지는 겁니다. 거짓말의 나라가 되는 것이고, 거짓말이 난무하는 나라가 사기꾼의 천지가 되는 겁니다. 이래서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가도가 바로 서야 된다. 그래서 그거는 부부간의 사랑이 가장 우선되는 상황이 된다 하는 사실입니다. 부부가 사랑해야만이 한 집안이 멀쩡해지는 것이고 안정되는 것이고, 집안이 안정되면 사회가 안정되고, 사회가 안정되면 국가가 안정된다는 것이 공자가 했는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이 원리가 어떻게 깨지겠습니까? 자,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